여러분 안녕하세요. 김은희TV의 김은희입니다. 자, 오늘의 주제는 간만에 채용 뉴스 한번 찍어볼까요? 짧게 찍을게요. 올해는 뭐 망했죠? <laughs> 채용 없죠 뭐. <laughs> 있을라나. 뭐 있으면 감사하고 뭐 없으면 당연한 거고. 자, 21년은 괜찮을 것 같습니다. 에미레이트 항공이 얼마 전에 여러분 대대적으로 그 보도자료 쫙 뿌리셨잖아요. 21년 여름까지 코로나 이전 사태로 정상화시키겠다. 자, 그러면 여러분 일자리는 생길 것 같은데요, 제 생각에. 여러분 에미레이트 그 승무원들 교육은 보통 2달 약간 못되게 받기 때문에 신입 승무원 교육을 미리 뽑아야겠죠. 예를 들어 여름에 정상화 시킨다 그러면은 봄부터는 뽑아야 되지 않을까요? <laughs> 올해 그 지금 현실을 이제 알려드리자면 이제 외국항공사 승무원 되신 분들 중에 무급휴가 중이신 분들도 있고 유급휴가 중이신 분들도 있고 정상적으로 비행하시는 분들도 있고 대신 이제 이전만큼 비행이 많지는 않겠죠. 자, 좀 줄여들었겠죠 아무래도. 근데 정상적으로 이전보다 더 바쁘게 일하는 외항사 승무원들도 있어요. 한국인들. 그 국내선이 워낙 활발하게 잘 되는 또 나라들도 있긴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한국에 오는 비행 대신에 국내선 비행하느라고 열심히 되게 바쁘게 일하시는 저기 그 외항사 한국의 승무원들도 있어요, 여러분. 제가 어디 어디라고 일일이 말 안 할게요. 너무 많아요, 여러분, 항공사들이. 그리고 각자 너무 다르고 어쨌든 이제 개략적으로 알고 계세요, 여러분. 이 비디오 보시는 분들은. 자, 그 다음에 네. 자, 해고당하신 분들도 있고요, 당연히. 그 다음에 자발적으로 또 퇴사하신 분들도 있고, 그러니까 정말 각기 다양해요. 외항사가 한국인 승무원을 뽑아간 외항사들이 보통 제가 60여 개 정도로 이제 파악을 하고 있는데, 그 회사들이 정말 각각 다른 사정들이 있기 때문에, 뭐 여러분 요즘 뉴스 보시면 좀 재밌는 토픽거리들, 그 해외 토픽도 되게 많잖아요. 그 타이 항공은 그 아예 타이 항공 본사에서 비행기가 못 뜨니까 국제선이 그 타이 항공 본사에서 승무원들이 그 뭐지 기내식 체험하는 프로그램을 해서 레스토랑식으로 이렇게 해가지고 장사가 잘 된다고 그러더라고요. 이제 그런 식으로. 뭐 혹은 오늘 또 뉴스 보면은 어제 오늘 뉴스 보면은 그 대만 타이거 항공에서 승무원들이 다 함께 탑승을 해가지고 우리나라 그 관광공사인가? 그, 네, 거기랑 이제 협업해가지고 그 한국에 오는 제주도 체험, 제주도 하늘에 와서 이제 뭐 몇십 분간 하늘에서 이렇게 제주도를 관람하며 가는 프로그램, 그것도 굉장히 인기가 많았다고 하더라고요. 한국에 너무 오고 싶은 나머지. 그래서 네, 제주도에 착륙 못하고 바로 가는 이제 그런 것도 있고, 다양한 다양한 항공사들마다 이제 프로그램도 자기들도 짜고 이제 자구책으로 올해를 이제 버텨나가는 거죠. 올해 살아남아야 되니까. 자, 여러분, 항공사 승무원 채용은 뭐 수시 채용이 사실 많잖아요. 외국 항공사 수시 채용은. 그러니까 뭐 상반기 공채, 하반기 공채가 아니라 그때그때 필요할 때마다 이렇게 뽑는 되게, 그러니까 채용 소식을 좀 접하기도 어려울 뿐더러 뭐 이제 그런 시기예요. 그래서 이제 항공 여러분이 정말 이제 이 외항사 승무원 채용을 준비하실 때 진짜 채용 정보가 굉장히 빠르셔야 되는데 이렇게 안 뽑고 있다가 또 갑자기 날 수도 있어요. 사실 올해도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외항사들은 워낙 종잡을 수가 없어가지고. <laughs> 자, 일단 이제 여러 가지 상황에 처해 있는 이제 외국 항공사들, 자, 기다리시는 분들이 많으시죠. 우리 한국 분들 중에. 저는 절대 포기하지 말라고 말하고 싶어요. 포기하는 거는 언제 포기해야 되냐면 딱 한 가지 케이스에 이때 진짜 포기하셔야 돼요. 언제? 언제일 것 같아요, 여러분? 항공사가 싸그리 문 닫으면 그때 포기해야죠. 문 닫으면 뽑겠어요. 근데 문 닫지 않으면 언젠가 기회가 있고 외항사들은 나이 제한이 없는 편이기 때문에 여러분 기회가 있을 수 있습니다. <laughs> 자, 그래서 21년에 다시 이제 에미레이트 항공 얘기로 돌아와서 여러분, 에미레이트가 내년 여름까지 2021년 여름에 이제 100% 정상화 시킨다고 하면은 아무래도 사람이 올해 많이 이제 자발적으로 퇴사한 에미레이트 승무원들도 있을 거고 무급휴가 중이거나 유급휴가 중이거나 아니면 정상적으로 비행을 하고 있거나 혹은 뭐 이게 그 퇴사 권고를 받아서 나가신 분들도 있을 텐데 자리가 당연히 많이 나겠죠. 자, 그럼 여러분한테는, 우리 준비생들한테는 나쁜 건 전혀 아니긴 하죠, 여러분 사실. 그리고 혹시라도 퇴사하셨던 외항사 승무원들도 여러분 외항사 승무원 경력직들 아마 잘 알고 있을 거예요. 퇴사의 매너 잘 지키시면, 그리고 경력 관리 이제 저기 승무원으로 하실 때 잘 했었으면은 나중에 rejoining 기회가 있는 거 대부분 다 알고 계시죠? 외항사는 rejoining 기회가 아주, 네, 그거 있습니다. 사실 저도 퇴사할 때 저 퇴사 서류 쓰러 이제 사무실에 갔는데 거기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영어로 이렇게 이제 설문지 같은 거를 퇴사하는 승무원들한테 해요. 거기 뭐라고 써 있냐면은 나중에 재입사할 의사가 있느냐, rejoin 할 거냐. 이제 저는 no 하고 나왔지만 <laughs> 여러분들 중에 혹시 yes 하고 나오셨다면 이제 그런, 근데 굳이 꼭 이런 survey를 안 했어도, 이런 설문조사를 안 했어도 여러분 당연히 외항사들은 이전에 자기네 회사에서 근무했던 사람들 중에 경력관리 잘했고, 그러니까 경력관리는 잘 무엇이냐, 출퇴근 뭐, 그러니까 저기 지각 결석 잘 안 하고, 지각 결석 안 하고, 그다음 비행 펑크 내지 않고, 결석 안 하고, 결석 비행 뭐 이런 거 안 하고, 승객이랑 큰 사고가 없었거나 승무원들끼리 무슨 문제 없었거나 이런 거를 경력 관리라고 하는 거죠. 뭐가 있겠어요. 자, 그래서 그런 거 잘하고 퇴사할 때 매너 잘 지켜서 퇴사하시고, 퇴사의 매너란 뭘까요? 이것도 굉장히 따로 한 편 찍어야 할 만큼 중요한 이슈인데, 왜냐면 많은 한국인들 승무원들 중에 이거 좀 문제를 일으키신 분들이 많았어요. 그래서 이건 솔직히 따로 한 편을 찍어야 될 정도로 중요한 주제라고 생각하는데, 오늘 간단히 얘기하자면 퇴사하실 때 여러분 승무원들은 보통 한 달치 스케줄이 나와 있잖아요. 비행 일정이. 그거를 이제 잘 지켜가지고 나와 있어. 뭐 예를 들어 오늘 내가 급하게 사표를 냈어. 내일 집에 와야 돼? 그건 말이 안 되죠. 왜냐면 승무원들 보통 한 달치 스케줄, 혹은 이제 영국식 영어 발음으로는 쉐줄, 혹은 이제 로스터라고도 하는데, 자, 그게 한 달치는 본인이 나와 있던 그거를 해주고 나와야 되죠, 당연히. 그래서 퇴사 보통 이제 사표를 내, 제가 이제 뭐 resign 하겠다고, 이제 퇴사하겠다고 말했어요, 회사에다가. 그럼 보통 한 달 후에 나올 수 있는 거죠.
알고 계시죠? 물론 몇 개의 외항사들은 요즘에 익스프레스로 이제 resign 하는 시스템을 만드셨어요. 조금, 그러니까 정말 급해서 뭔가 사정이 있어서 뭐 오늘 사표 냈는데 뭐 일주일 안에 진짜 다 클리어 하고 나와야 돼. 자, 이렇게 해주는 회사도 있긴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회사마다 다르니까 각각 알아보셔야 돼요, 여러분. 그러니까 이렇게 퇴사의 매너를 잘 지키시거나, 자, 이렇게 경력 관리를 잘 했으면 본인에게 내년에, 내후년에 당연히 기회가 있을 수도 있다는 거죠. rejoining 할 수 있는. 자, 그래서 자, 현재 비행을 더 하고 싶은데 퇴사를 해야 하는 상황에 된 이제 경력직 승무원들이라면 역시 그것도 rejoining도 한번 이제 노려보시고, 신입 승무원으로 처음에 이제 승무원이 되고자 하시는 분들은 외항사는 나이 제한이 없는 편이기 때문에 항공사가 망하지만 않는다면 여러분에게 기회가 있을 수 있다. 내년이든 내후년이든 그 언젠가. 자, 그 다음에 자, 2021년 에미레이트 항공 얘기를 하는 이유는 또 한 가지가 있어요, 여러분. 아마 지금 추세로는 백신이 올해 말 정도에 뭐 내년 초까지는 적어도 나온다고 하고, 늦어도. 그 다음에 뭐 근데 뭐 백신 맞으면 그게 뭐 또 맞아야 되고 또 맞아야 되고 약간 그런 뉴스도 요즘에 있지만 뭐 언젠가 해결되겠죠. 자, 그래서 이제 에미레이트 항공도 이제 그런 거를 이제 다 계산하고 말씀하셨겠죠. 내년 여름까지는 정상화 시키겠다고. 자, 그러면 이게 또 왜 중요하냐? 에미레이트 항공이 그렇게 하면 옆에 카타르도 그렇게 하고요, 에티하드도 그렇게 하고요, 에어아라비아, 플라이두바이 등등등등 중동은 거의 다 한 묶음으로 같이 갑니다. 추세를 따라가는 거죠. 자, 에미레이트 가면 또 옆에가 따라가고, 카타르가 뭘 하면 또 같이 따라하고, 에티하드 가면 또 뭘 같이 따라하고, 약간 중동은 약간 항공산업들이 그렇게 이제 추세를 타요. 자, 그래서 내년에 에미레이트만 좋아지겠냐? 아니죠. 다른 항공사들도 채용 시장은 뭐 에미레이트가 진짜 계획대로 한다면 좋아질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자, 그 다음에 2022년. 22년으로 가면 여러분 카타르 월드컵이 2022년 이제 겨울에 열리죠. 자, 그럼 당연히 카타르 항공도 많은 숫자를 뽑아야겠죠. 왜냐면 카타르도 지금 뭐 무급휴가, 유급휴가, 뭐 아니면 혹은 뭐 퇴사하신 분들도 있고, 그래서 아마 자리가 많이 나겠죠. 자, 저는 그래서 뭐 올해는 <laughs> 이제 자기 관리하는 시간이라고 생각하고, 뭐 올해 하반기에도 지금 9월인데 10월, 11월, 12월 세 달밖에 안 남았지만 뭐 그때 채용이 뭔가 있다면 좋은 일이겠지만 뭐 없더라도 자기 관리, 자기 개발 하는 시간으로 가지시고요. 자, 공부 열심히 해두셨다가 내년에 꼭, 자, 여러분 기회가 있다면 도전하세요. 자, 여러분 오늘 영상 여기까지. 여러분 안녕. <laughs>